안녕하세요. 금강당 한자 김기동입니다. 오늘은 네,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삼일 월, 월요일입니다. 음, 날씨가 아, 오늘은 꽤 춥습니다. 지금 아침 여섯 시입니다. 에, 제가 이제 에, 여러 가지로 이제 에, 촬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에, 음, 요즘에 그 여러 가지 그 문제가 되는 것이 이제 어, 물가가 많이 올랐다. 사실상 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사실은 참 우리나라의 그 물가는 많이 올렸, 올랐지만은 우리나라의 그 의료 그 보험제, 의료 보험제도가 참 잘 되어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 <laughs> 아, 뭐, 참, 노인들 같은 경우에는, 뭐, 백내장 같은 경우에는, 예, 일괄 그 수가 제도를 이제 적용하다 보니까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음, 뭐, 탈장이라든가 뭐 이런 거는 뭐, 몇, 백만 원이 넘어가는 게 없, 없, 없거든요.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에, 건강보험료 제도가 아주 잘 돼 있다. 그렇게 이제 느꼈습니다. 그 뭐, 우리나라보다는 더 잘 돼 있는 나라도 있지만은 뭐, 어, 또 우리나라보다는 또 엄청나게 또 병원비를 많이 지출하는 나라도 있습니다. 어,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어, 그래도 어, 잘 돼 있는 축에 들어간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저 뭐, 어, 보험료도 뭐 그렇게 저, 어, 뭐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직장에 있을 때는 직장 의료보험을 또 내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지역에 나오게 되면 지역 의료보험을 다시 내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어, 그 의료보험 제도가 그래도, 어, 잘 돼 있다. 아, 그렇게 이제, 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 늘상 그 나이를 먹게 되면은 질병이 이제 많이 예, 생깁니다. 어, 그래서 또 뭐 건강보험 말고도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보험에 가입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어, 뭐, 음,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보험에 뭐 암보험이라든가 이런 데 가입한 건 없어요. 없고 그냥 국민건강보험 그 하나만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뭐 지금까지는 큰 뭐 병이 없이 지냈습니다만은 뭐 나이가 자꾸 들면은 어, 질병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건강관리를 어, 잘 해야 된다. 예, 그렇습니다. 어, 근데 요즘에 그 먹는 그 식품 물가가 많이 올라가지고, 어, 그 선택의 폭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사실은. <laughs> 한 개 먹, 두 개, 세 개 먹던 거 한 개를 줄이고 그렇게 되, 되더라고요. 사실은. 에, 뭐, 이게 뭐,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앞으로 지금의 그 장바구니 물가, 식품 물가가 이 정도라고 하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도 이제 이보다 더 오른다는 게 이제 문제입니다. 음, 문제예요. 더 오르면 올랐지 떨어지지, 물가가 옛날에는 안정돼 가지고 하락한 경우도 있었지만은 지금에는 좀 불가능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계속 오르면 오르지 떨어지진 않다. 음, 그 이상 환경 파괴로 그 또 환경 파괴가 나오는데, 환경 파괴 때문에 이상 기온 현상이 생겨서 그 식물 생태계가 완전히 변했습니다. 그래서 농작물이 생산이 안 돼요. 잘 된다고 해도 많이 줄고, 그리고 이제 또 이 환경 파괴가 되면은 에, 기상이변도 오지만은 어, 그 다음에 그 기상이변 때문에 또 그 질병 그 미생물의 생태계도 또 변합니다. 음, 변해요. 그러니까 요즘에 그 빈대가 그렇게 많이, 나는 지금까지 살면서 빈대, <coughs> 빈대가 이렇게 많이 뭐, 빈대 때문에 매스컴을 타가지고 무슨하고 이러면은 보지를 못했습니다. <coughs> 보지를 못했어요, 지금까지. 에, 시골에 살았지만은 빈대가 좀 있, 있긴 있었지만은 그렇게 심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렇게 많이 과잉 번식을 안 했어요, 그때는. 어, 그러다가 요즘에 그렇게 과잉 번식을 많이 하, 하는가 봅니다. 어, 그리고 이제 <coughs> 듣지도 보지도 못한 이제 이상한, 응? 그 기록에 없는 질병들이 자꾸 생긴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게 이제 에, 기, 기상이변으로 어, 그 미생물의 그 세균들도 생태계가 변한다는 거예요. 음, 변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미생물 세균들이 기상이변 때문에 에, 진화하고 변종이 생기고 생태계가 변하는데, 이, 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 사람, 인간도 동물인데 에, 기상이변에 영향을 안 받겠어요? 사람도 인간도 어, 기상이변 때문에 생태계가 변합니다. 음, 사람도 진화하고 변화하고 변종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기상이변이 생기면은 모든 동식물이라든가 인간을 포함해서 모든 동식물들이 자동적으로 거기에 적응을 하기 위해서 진화, 변종, 어, 이렇게 생태계가 아, 변하면서 어, 기상이변에 적응을 하게 됩니다. 그런 과정이에요. 그게 이제 에, 그 생태계의 섭리, 이, 미, 섭리입니다. 그게.
예, 그래서 지금에는 물가가 이 정도지만은 앞으로 물가가 점점 오르면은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그걸 한번 지금의 예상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우리가. 음, 어, 우선 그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 하잖아요. 이제 에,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어, 뭐 물가가 오르고 지금 살기 어려워도 어, 저기 뭐 사치품이라든가 어, 이런 것을 줄이, 줄이는 한이 있더라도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는 어, 먹는 음, 데는 줄일 수 없이 에, 예전대로 어, 많이 소비를 해야 되겠다. 먹는 것을 줄일 수는 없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살기 어려운 그 가난한 사람들은 먹는 것까지 줄일 수밖에 없어요. 돈이 뭐 많고 어, 이런 사람들은 좀 사치품을 줄일 수가 있겠죠. 뭐 자가, 자가용차를 몇 대를 가지고 있다고 그러면 자가용차를 한 대만 남기고 다 줄인다든가, 아니면 뭐 해외여행을 뭐 안 가다, 안 간다든가, 어, 그런 걸 줄이면은 그 사람들은 이제 절약이 되고 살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그렇지만은 가난한 사람들은 무슨 뭐 자동차 아예 없고 뭐 여행도 평생 안 가고 하는데 그런 줄일 수 있는 부분이 없잖아요. 아주 가난한 사람은 줄이는 것은 먹는 거 줄을 줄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으니 그러니까 가장 그 물가가 많이 올라가지고 타격을 받는 것은 가난하고 취약한 어, 그런 사람이다. 그렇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줄일 그 품목, 줄일 항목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좀 살고 어, 좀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줄일 수가 있죠. 음, 뭐 그런 사람들은 뭐 아까도 얘기, 얘기했지만은 자동차가 이제 여러 대 있는데 한 대만 남기고 어, 줄이고 해외 여행도 안 가고, 그 다음에 그런 사람도 더 줄이려면 자동차를 다 팔아서 없애버린다.
그, 그렇게 하면은 살 길이 열립니다. 그렇지만 가난한 사람은 자동차도 없습니다. 자, 자동차, 가난해서 자, 자동차 굴릴 형편이 못 돼서 아예 차가 없는 사람도 있어요. 줄일 끼라는 게 단지 입에 들어가는 먹는 음식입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세 끼를 먹던 거 점심을 안 먹고 두 끼만 먹는다. 두 끼도 나중에 절약하려면은 뭐 한 끼 먹는다. 아니면은 좀, 음, 음식의 질을 낮춰가지고 옛날에 우리가 아, 뭐 오십 년대, 육십 년대처럼 에, 죽을 쏘아가지고 이제 아침 저녁을 먹는다. 쌀밥 그걸 그냥 먹을 형편이 못 되면은 나중에 에, 죽을 쏘서 아침 저녁으로 먹는다. 이렇게 이제 옛날에 우리가 아주 가난하게 살았던 그런 시절로 돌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지금의 여기 밖에 나가도 어, 뭐 여러분들 알지만은 자동차가 너무 많습니다. 집집마다 자동차가 없는 음, 집이 없어요. 생활 하나의 가전 생활용품으로 다 전 세계적으로 그래요. 앞으로 점점 이제 살기 어렵고 이제 물가가 많이 올라가서 실질 임금이 떨어지면은 자동차도 앞으로 줄어들 겁니다. 어, 그래요. 지금 현재는 뭐 기름값이 이렇게 에, 음, 많이 떨어져서 자동차 물, 음, 어, 운영하기가 쉽지만은 이 언제까지 이렇게 기름값을 계속 에, 안정되게 할 수 있겠어요? 어, 안 됩니다. 나라에서도 한계가 옵니다. 계속 물가가 오르면은 나라에서도 그걸 음, 조절할 능력도 어, 점점 줄어들고 한계가 옵니다. 나라라고 뭐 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나요? 못합니다. 우리가 옛날에 제가 오십 년대, 육십 년대는 돈이 없어서 자가용차는 없습니다. 음, 자가용차는 아주 부자 사람들만 어, 가지고 있지 일반 사람들은 엄두도 못 냅니다. 자가야, 자가용은커녕 자전거도 사기 힘들어요. 그때만 해도 자전거만 해도 좀 있다 하는 집이 자전거를 삽니다. 자가용이라는 것은 아주 아주 부잣집이나 사고, 그래서 저기 자가용을 집에다 세워놓은 것을 보지를 못해요. 음, 저도 학교 다닐 때 자전거 타고 다니는 학생들을 보면 부러워했습니다. 그리고 학교 가가지고 이제 점심에 도시락을 먹잖아요. 가난한 학생들은 도시락을 못 사옵니다. 음, 그래가지고 이제 한 반에 육십 명이면은, 어, 여러 학생들 그 밥 한 숟가락씩 모아서, 어, 도시락을 싸오지 못한 학생한테 나눠 먹자 해가지고, 어, 한 사람당 한 숟가락씩. 그러면 이제 육십 명이면 한 육십 숟가락이면은, 어, 도시락 한 개, 두 개 정도 됩니다. 그럼 그걸 도시락 안 싸온 사람한테 줍니다. 도시락 안 싸온 사람들이 싸운 사람보다 더, 어, 많아요. 가난하니까 도, 도시락을 싸올 형편이 안 되니까 굶어요, 학생들이. 예, 전 도시락 싸온 사람들은 그래 좀 산, 산다 하는 사람들 싸우고, 도시락도 이제 그, 어, 천차만별입니다. 좀 도시락 싸운, 싸우는 사람 중에서 또 좀 산다 하는 사람들은 계란 후라이라도 거기에다가 싸우고, 어, 반찬도 좋-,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뭐 도시락 싸우는 사람들 중에서도 형편이, 예, 별로 좋지 않은 사람들은 고추장 하나만 달랑 반찬으로 싸웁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그 보리밥에다가 도시락에다가 고추장하고만 딱 싸우면 그걸 이제 흔들어 가지고 서 이제 비빔밥을 해서 먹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도시락을 한 숟가락씩 모아서 이제, 에, 나눠서 먹는 걸, 그, 그런 걸 갖다가 이제 한자로 십시일반이다. 그, 어, 시자가 숟가락 시자입니다. 열 십자. 여러 사람이 여러 음식을 밥을 여-, 여러 숟가락 모으면은 한 사람, 음, 먹는 밥이 된다 해서, 아, 십시일반. 그래서 하나 일, 에, 밥이 된다. 그런 얘기가 그런 데서 나왔습니다. 옛날에. 옛날에는 그 십시일반이라는 게, 에, 그런 데서 이제 연구가 돼서 이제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음, 근데 그런 때가 그런 때로 다시 돌아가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때는, 음, 음, 옛날에 오십 년대, 육십 년대는 에, 잘 살지 못하는 게 그 환경 파괴가 돼가지고 잘 사는 게, 잘 살지 못하는 게 아니라 그 나라에서 그 나라의 그 기술 개발, 음, 그 산업 개발, 현대화 이런 것이 이제 안 돼가지고 잘 못 사는 나라가 있고 잘 사는 나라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때는 물가는 쌌죠. 음, 농, 농사도 잘 되고 환경은 파괴 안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 국제사회에서 잘 살고 못 사는 것은 기술 개발, 어, 그 산업 개발, 그 혁명적인 기술 개발 이렇게 에, 발전 과정이 에, 좀 차이가 있어가지고 잘 사는 나라, 못 사는 나라 그렇게 이제 됐지요. 그래서 이제 후진국, 선진국 이렇게 됐습니다. 기상이변 때문에 후중, 후진국, 선진국이 된 것이 아니라, 음, 그래서 오늘은 음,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